안녕하세요. 이구TV입니다. 여기는 미 대사관저 담벼락인데요. 재정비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유튜브 중에 클래스월즈라는 그 유튜버님 방송을 구독하고 있는데요. 미국에서 선물이 왔습니다. 아메리카에서 왔습니다. 구름의 칼, 제 닉네임인데, 제가 이메일에 제 이름 쓰는 걸 깜빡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왔습니다. 하여튼 고맙고 감사하고 또 죄송한 마음도 듭니다. 아유, 이게 또 돈도 드는데, 야, 이거 어떻게, 감사합니다. ClassA.org 운영하시는 분인데, 이렇게 이제 미 대륙 그 트레일러로 추레라로 이제 운전하면서 횡단하면서 대륙.
지금 여기 휴스턴.
네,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네, 이렇게 보면은요, 예, Class A. 오, 많이 주셨네. 2개, 3개. 차에다 붙이고 다니고, 이게 오클라호마 지도를 받았습니다. 시내 지도인가 봐요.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뒤에 붙였습니다.